안녕하세요. 꼬꼬이슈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기 영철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영철님의 상황에 대해 알아보죠. 순자님이랑은 안 맞습니다. 왜냐? 순자님이 채식주의자이기 때문에. 운동선수인 영철님은 고기도 좋아하시고 식욕도 많으시죠. 따라서 상대방도 채식을 했으면 좋겠다는 순자님이랑은 힘들 것입니다. 이러한 애매한 상황 속에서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때 옥순님이 계속해서 플로팅을 하죠. 젤리도 먹여주고 땀도 닦아주고 그리고 직접 뛰어와서 누나가 너 뽑았다고 확신을 주고 그리고 애교도 부리고. 그래서 영철님은 옥순님이 나한테 어느 정도 확신을 주고 있구나 생각이 들면서 옥순을 픽하게 되죠. 그런데 다섯 명이 몰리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영철님이 기분이 상하는 이유가 두 가지 등장합니다. 첫 번째, 나도 옥순 어장 속에 한 마리 물고기였던 것일까? 라고 자존심이 상합니다. 영철님은 기본적으로 자기 개성이 강하고 독특한 걸 좋아하는 타입입니다. 본인도 그걸 본인 입으로 말할 만큼 잘 인지하고 있고 이러한 점을 스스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남들과 똑같이 우르르 몰려가서 한 명의 여자를 맞이했다는 행동을 한다면 속으로 꽤 찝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군다나 옥순을 맞이러 하, 맞이하러 갈 때 다른 여자 출연자들이 다 있는 데서 그런 행동을 했다면요. 평소 자신만의 개성을 중시하는 사람인 영철 입장에서 자존심이 매우 상할 것이고, 그리고 아, 이거 좀 없어 보이는 행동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창피하겠죠. 그래서 차 안에서 흥미가 떨어졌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집단 행동에 휩쓸렸다는 걸 깨닫고 자존심을 회복하려는 심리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외에도 실제 옥순에게 흥미가 떨어졌겠죠. 어느 정도 옥순이 인기가 많던 건 알고 있던 상황이지만, 그러나 사 일차였기에 많아봤자 일 대일은 물리, 무리더라도 최소 이 대일 아니면 삼 대일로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 일차에, 무려 사 일차에 다섯 명이나 물렸습니다. 이는 자신한테만 플러팅을 한 게 아니라 다섯 명 모두에게 선을 제대로 그은 적이 없다는 뜻입니다. 본인이 옥순 어장 속에 물고기 한 마리였다는 걸 깨달았으니까 그때부터 옥순님에 대한 마음이 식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심이 아니라고 느껴졌으니깐요.
자존심이 센 운동선수 출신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의욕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운동선수 중에서도 페이스가 무너질 때 집중력을 확 잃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죠. 특히 이건 연애 문제라서 감정에 개입하여 더더욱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여러 감정적 기복을 겪었으나 본인이 기대했던 방향과는 다르게 흘러가면서 아, 이제는 그냥 신경 쓰기 싫다 라는 상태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옥순에 대한 흥미가 떨어진 것도 어느 정도 맞긴 한데 그것보다 감정적으로 지쳤고 이러한 상황에 대한 불만이 누적되었다가 터진 거겠죠. 두 번째, 영수님의 발언 때문입니다. 아마 첫 번째보다 여기가 더 영철님 입장에서는 화가 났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옥순 공주와 다섯 난쟁이들. 옥순을 둘러싸고 이동할 때 마치 옥순단처럼 왼발, 왼발 외치기. 또 차에 탈 때도 우리 여왕님이 제일 편한 자리에, 메뉴 고를 때도 여왕님 먹고 싶은 거 가야지. 이런 식으로 아예 여성의 관심을 받기 위해 과하게 친절하고 헌신적인 태도를 베푸는 행동이 싫었겠죠. 남자들끼리는 기본적으로 서열의식과 경쟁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가 여자한테 너무 저자세로 구는 모습을 보면 쟤는 왜 저렇게까지 해? 라는 반응이 나오죠. 남자들끼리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리더와 추종자 구조에서 이런 남자들은 자신을 낮추는 행위로 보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싫어하게 되는 거죠. 즉, 남자로서의 가치를 깎아먹는다고 생각이 들 것입니다. 같은 남자로서 보기에 납득이 안 가고 불편한 심리가 드는 것입니다. 또 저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회의감이 들겠죠. 이렇게 열성을 다해 베푸는 남자들을 보면서 쟤는 왜 저렇게까지 하지? 라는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는 나까지 저렇게 해야 하나? 라는 부담감이 생기고 더 나아가 굳이? 라는 반발심까지 생길 것입니다. 또 여기서 더 흑화하게 되면 남자의 희소성이 낮아지고 기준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남자로서 납득이 안 가고 연애시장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아, 좀 얘기가 산으로 가면서 장황해졌는데 어쩌다 보니까 물소남들을 향한 남자들의 시선으로 빠져버렸네요. 여튼 다시 돌아오자면 영철님은 짧은 시간 내에 이 정도로 많은 생각을 했다기보다는 영수님의 옥순님을 향한 찬양을 보면서 그냥 질려버린 거일 수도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영신님을 향한 혹은 간접적으로 다수를 향한 견제의 말투들 때문에 더 화가 났겠죠. 두 번째 식사 자리에서 다수를 향하지만 영철님을 향한 것 같은, 왜 이렇게 의욕이 없냐고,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남자가 그렇게 의욕이 꺾여 있어서 되겠냐고, 이런 식으로 살살 영철님을 긁죠. 당연히 자존심이 상하죠. 살짝 비꼬는 듯이 들릴 수 있고, 너 그러면 안 되지 라는 뉘앙스로 말하니까 마치 조언자처럼 구는 게 거슬릴 수 있습니다. 또 마치 자신이 문제라는 듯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핀잔을 주었죠. 영철은 이미 차 안에서 대놓고 말했습니다. 흥미가 떨어졌다고. 즉, 의욕이 떨어졌다고. 그런데 식사 자리에서 영수님이 대놓고 남자가 의욕이 꺾여 있어서 되겠냐고. 영철 입장에서는 대놓고 자기를 저격한 것처럼 느끼겠죠. 마치 자신이 문제라는 듯이. 충분히 의욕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고 그것을 영철 본인은 솔직하게 표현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영수님은 마치 그걸 문제 삼는 듯한 뉘앙스로 말함으로써 영철 본인이 마치 잘 못하고 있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인식을 할 것입니다. 영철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죠. 특히 남자 입장에선 더더욱 자존심이 상하겠죠. 음, 말하다 보니까 영철님이 옥순님에게 흥미가 떨어질 이유는 차고 넘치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옥순님의 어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흥미가 떨어졌고, 또 영수님을 보면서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와 나도 이러한 사람들 중 한 명이었구나 라는 자괴감에 의한 의욕이 확 꺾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의 영철님 선택이 궁금해지네요. 오늘 미방영분을 보니까 현숙님과도 꽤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영철님 또한 현숙님을 귀엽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긴 한데, 과연 영철님은 채식주의자 순자님일지, 아니면 어장이라고 느껴지는 옥순님일지, 아니면 새로 치고 올라오는 현숙님일지 영철님의 선택이 궁금해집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이상 꼬꼬이슈였습니다.